예, 안녕하세요. 기리스토리입니다. 예, 오늘도 좀 전에 행복한 지붕 시공 끝나고 집에 바로 오자마자 아직 씻지도 않고 이제 또 운동 준비했습니다. 오늘 십일월 십삼일 토요일이죠. 다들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라고요. 저는 운동하고 또 일요일은 쉬니까 나가서 여가, 여가 활동도 좀 하고 또 문화생활도 좀 하고 또 다음 주를 위해서 또 힐링도 좀 하고 해야겠죠. 일단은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이 동작이 제가 그냥 뭐 이래 이유 없이 하는 건 아니고요. 통증의학과에 제가 한번 방문해서 하니까 운동할 때 관절 같은 게 많이 수축되고 이완되고 하니까 이 동작이 손목부터 시작해서 안쪽인대, 그 다음에 요 엘보, 예, 그리고 또 힘을 들어가면서 요 어깨 쪽 이런 신경이나 이런 부분들을 잘 풀어준대요. 이런 거 하면서 운동하면 좋다 그러더라고요.
그래도 턱걸이도 그래도 처음 할 때보다 조금씩 늘어가는, 늘어가는 게 보이시죠? 처음에 저 다섯 개씩 이래밖에 못했어요. 네, 그게 차츰 차츰 일곱 개, 여덟 개, 열 개, 방금은 열두 개씩 현재 두, 두 번 했습니다. 열두 개, 열두 개 지금 했어요. 운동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. 조금씩 하다 보면 조금씩 늘고, 조금씩 하다 보면 조금씩 늘고, 그럼 자연스럽게 몸도 조금씩 좋아져요. 다들 뭐 일, 일도 열심히 하지만 또 놀 때도 열심히 놀잖아요. 그 사이에, 그 터울 사이에 뭐 헬스장 가고 갔다가 오고 뭐 준비하고 이래 막 두 시간씩 이래 소비가 되면은 다른 여가 생활을 못 하는데, 홈트레이닝 좋은 게 퇴근하고 집에 와서 씻기 전에 뭐 짧게는 십 분, 길게는 삼십 분, 시간이 더 되면 한 시간 해도 되고 너무 자유롭다는 거. 저는 삼십 분이 가장 이상적인 것 같고요. 그러고 나서 샤워하고 이제 여가 생활하고 문화생활하고 뭐 만날 사람들 만나고 딱 좋은 것 같아요. 오늘은 또 황금 같은 토요일이니까 최대한 운동을 빠르게 진행하고 이제 놀러 나가려고요. <laughs> 놀아야죠, 토요일인데.
그래서 홈트레이닝이 좋은 거예요. 정말 시간이 많이 소비 안 되고 집에 오자마자 몸 좀 풀고 삼십 분 미만으로 운동 매일만 할 수 있다면 몸이 더없이 좋아지죠. 나갔을 때도 마음껏 놀 수 있고. 홈트레이닝 하는 방법도 뭐, 뭐 누가 하는 말이 정답이다, 누구는 이렇게 하더라, 다 무시하세요. 의미 없어요. 그냥 자기한테 맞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. 자기한테 맞게. 사람은 감정, 신체 반사신경, 운동 능력 다 틀려요. 근데 뭐 이게 운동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, 저렇게 해야 됩니다, 정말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다 의미 없어요. 자기한테 맞게 하는 게 제일 정답이에요.
아, 잠깐 쉬었다가. 물론 운동을 할 때 이제 어떤 특정 운동을 할 때 운동하는 어떤 기본적인 방식은 있겠죠. 뭐 숨을 어떻게 쉬어야 된다. 어, 힘을 쓸 때 숨을 들이마시고 힘을 다 쓰고 난 다음에 숨을 내뱉는다. 뭐 이런, 이런 거라든지 뭐 그런 전문적인 그런 거는 필요하겠지만은 뭐 몇 개씩 몇 세트를 해야 된다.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그런 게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. 그건 사람마다 능력이 다 틀린 거예요. 저는 제 능력에 맞게 뭐 팔구, 팔굽혀펴기 뭐 스무 개에서 서른 개 정도 또 하다 보면 또 자연스러워 몸이 발전하면은 더 하게 돼요. 열 개밖에 못 하시는 분 그거 전혀 괜찮아요. 열 개밖에 못 하시면은 열 개만 하시면 돼요. 그렇게 또 하고 좀 쉬었다가 또 열 개 하고 그거 한 달 두 달만 해보세요. 한두 달 후에 열 개만 하는지 그렇게 발전해 나가는 거예요. 그리고 오늘은 제가 또 빨리 나가서 놀고 싶어서 이 세트 수를 좀 많이 안 하고 대신 한 번에 할 때 보통 저는 좀 전에 아령 드는 것도 열다섯 개씩 뭐 삼 세트 요래 했는데 방금은 얘기도 좀 해야 되고 또 빨리 운동도 끝내고 싶고 해서 두 세트만 했어요. 대신 스물세 개, 스물다섯 개씩 이런 식으로 개수를 최대한 더 많이 했죠. 그리고 운동은 정해진 정도가 없어요. 그날 그날 자기 상황에 맞게, 자기 몸에 맞게, 한마디로 내 꼴리는 대로 하는 게 홈트레이닝, 홈트레이닝이에요. <laughs> 자, 이제 또 팔굽혀펴기 할게요.
저 이렇게 뭐 전문적인, 전문적으로 뭐 막말로 어디 뭐 세계대회 나갈 것도 아니고 국가대표 될 것도 아니고 뭐 운동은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다 말장난이에요, 말장난. 그냥 내가 하기 편하고 내가 해서 즐겁고 내가 해서 무, 몸에 무리 안 가고 내가 했을 때 몸이 좀 발전하는 것 같고 그러면 그게 정답이에요. 저는 하면서 그냥 쟤한테 요게 맞고 이 정도면은 내 몸 발전하는 거 충분히 만족하기 때문에 여기 홈트레이닝 해갖고 뭐 국가대표 되고 뭐 보디빌더 선수 될 건 아니잖아요. 뭐 그런 분이라면은 얘기가 틀려지겠죠. 근데 저는 이제 삶의 질을 좀 더 높이기 위해서, 그리고 내 몸을 이제 나이가 제가 이제 불혹이, 불혹이에요. 네. 나이가 자꾸 먹으니까는 몸 관리도 좀 해야 되겠고 뭐 그런 좋은 취지에서 그냥 제 만족에 의해서 하는 거니까 다들 부담 갖지 마시고 어려워 마시고 고민하지 마시고 홈트레이닝 하루 십 분도 괜찮아요. 시작이 중요한 거예요. 시작이. 한번 해보세요. 제가 이제 지금까지 한 홈트레이닝 하는 거 한 이십 회 정도 올렸는데 이십 회 올리기 전이랑 지금 제가 제 몸을 샤워할 때 보면은 참 많이 달라졌다는 게 정말 눈에 표가 날 정도로 보여요. 근데 이걸 만약에 백 회 했다고 생각해 봐봐요. 제 몸이 어떻게 변했을까? 엄청 좋아져 있을 거예요. 그렇다고 제가 하루에 막 몇 시간씩 운동하는 것도 아니고 전문적으로 운동하는 것도 아니고요. 정말 하루 이십 분, 삼십 분밖에 늘 보시다시피 요거 하는 게 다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 개인적으로 만족할 만큼 몸이 성장하고 있다는 게 보여서 너무 뿌듯해요. 그래서 자꾸 운동하시라 운동하시라 하는 거예요.
지금이 제 생각인데 운동을 시작하기 딱 좋을 시기예요. 그 이유는 뭐냐면은, 물론 운동은 자기 만족에 의해서 하는 게 제일 크지만은, 지금부터 운동을 시작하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내년 오월, 유월, 칠월쯤 되면은 날씨가 따뜻해지면 반팔이나 이런 걸 입게 되잖아요. 지금부터 이제 운동을 했다가 내년 여름 돼서 반팔을 딱 입으면요, 분명히 말할걸요. 어? 야, 니 갑자기 몸 좋아졌다. 왜 이래 몸이 좋아? 분명히 그럴 거예요. 뭐 꼭 그런 소리를 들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은 나도 만족하고 주위에서도 와, 니 몸 너무 좋았다, 부럽다, 그럼 더 좋잖아요. 그 지금이 저는 운동하기 딱 좋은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혹시라도 어, 뭐 결혼 안 하셨거나 뭐 젊으신 분들이야 뭐 여성분들 만나고 이럴 기회도 많지만은 뭐 제 또래 나이가 됐다든지 나이가 불혹을 불혹이 돼 간다든지 아니면 삼십 대 후반 사십 대가 이제 넘어간다든 그런 분인데 애인이 없다. 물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없을 수도 있겠지만은 크게 안 바뀌고 운동만 해도요 아마 여자친구 생길걸요. 뭐 그걸 디테일하게 뭐 무슨 이유로 그렇, 그렇다라고 설명하기 힘들어요. 근데 매일 홈트레이닝 집에서 꾸준히 운동을 하고 그렇게 좀 더 진취적으로 자기 몸을 관리하고 그렇게 한다면은 금방 여자친구가 생기실 거예요. 뭐 제, 뭐 저, 제가 또 그랬고요. 참 그게 신기해요. 운동이라는 게 그래서 자꾸 더 매력이 이, 있고 자꾸 끌리는 것 같아요. 내 몸도 좋아져서 만족하지만은 주위에서 바라보는 시선들이 참 좋아져요. 그러니까 당연히 누, 어떤 지인을 소개해주는 자리도 많이 생기고, 그래서 자꾸 제가 운동하세요, 운동하세요 하는 거예요. 애인 없으신 분들 운동하세요. <laughs> 아우, 몸에서 힘들다고 말할 때는 그만하시면 돼요. 어제 몇 개 했는데 오늘도 몇 개 해야지 이렇게 정하지 마세요. 어제의 컨디션과 오늘의 컨디션이 틀리기 때문에 그래요.
우와, 오, 어, 힘들어. 아. 예. 오늘 주말 토요일, 오늘의 홈트레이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다시 찾아뵐게요.